네, 안녕하세요 님들. 오늘의 할 게임은 다운블레이드라는 모바일 게임이에요. 한번 해보도록 하죠. 네, 이 게임은 다운블레이드라는 모바일 게임입니다. 이 게임이 이제 재밌을 것 같아서 한번 받아봤는데 처음에 게임을 키면은 바로 이렇게 나옵니다. 바로 한번 해봅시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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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장. 이게 약간 그거 같아요. 그 뭐랄까, 옛날에 로얄 블레이드였나? 그런 이제 벽 부수기 게임을 한 적이 있어요. 이 졸라맨 캐릭터가 하늘에 있는 건물 같은 거를 막 부수는 그런 게임인데, 이거는 그 반대의 버전. 이거는 이제 땅을 부숴버리는, 땅에서 내려오는 몬스터를 다 없애버리는 그런 게임입니다. 점프해서 이렇게 내려 찍으면 따다다당 이런 식으로 기를 모아서 공격을 하네요. 용사가 지상으로 밀려나면 패배합니다 라고 합니다. 게임 방법 아주 간단하죠. 냐냐냐라라라라라라라. 아, 다시. 아, 이거 내려올 때 공격키 누르면은 뭐 있는데요? 생각보다 어렵네요. 점프키를 이용을 해. 아우, 나가. 인벤토리 선택? 강화하기? 아이템도 있어? 강화 재료 선택. 강화. 와우, 튜토리얼이 이제 끝났었군요. 무슨 상자를 줬는데? 상자 까자. 구리 철퇴, 마법사 복장, 야만족 목검, 날카로운 가시, 야만족 목검, 거목의 나뭇가지. 광고 보면은 이거 뭐 주는데요? 한번 봐야겠다. 오케이, 광고 보고 와고. 고급 보물상자예요. 한번 까볼게요. 열개의 날카로운 가시. 이게 등급이 있네. 지금 보니까 일반, 희귀, 영웅, 전설 요런 식인데, 내가 방금 뽑은 거 전설템 아니야? 색깔이 이거 딱 전설 그건신디. 그래서 보면 알겠죠. 맞네. 일 티어 전설. 와, 무조건 강화해야 돼. 이거는 장착한 다음에 강화를 띡띡띡띡띡띡띡 요거를 다 올려놔도 플러스 일 강이 안 되네요. 그럼 취소하고 팔어. 필요없다. 무슨 복장도 나왔는데 바로 장착하고. 이거 뭐 전설템 나와가지고 이제 좀 쉬울 것 같은데요? 이것도 보면은 스테이지가 요런 식으로 있네. 악마의 섬이 끝이에요. 그리고 일 스테이지에 십까지 있고, 그 말은 즉슨 십, 이십, 삼십, 사십, 총 사십 스테이지를 깨야지 끝이 난다라는 것 같습니다. 자, 과연 전설의 위력. 저기요? 예? 와! 와, 이거 대박이야! 오! 어, 이게 마! 다 죽어라! 녀석들아! 전설이다! <laughs> 무조건 한방, 무조건 한방이야. 와! 그 오른쪽에 막 무슨 기술 같은 것도 있는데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와! 와, 와, 와! <laughs> 거의 거녀석급이거든, 이거. 아. 어이, 전설이 대박이. 잠깐만, 잠깐, 점프해, 점프! 해가지고, 즉! 빵!
다시 한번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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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허이 짜! 따! 이 점프에 또 쿨 타임이 있네. 어, 뭔가 이제 좀 빡세지는데요 갑자기? 뭐냐? 십 스테이지는 보스 스테이지인가? 십 스테이지 제가 아껴놨던 기술을 써야겠습니다. 뭔데? 어? 오! 뭔데 이게? 에? 아 잠깐만, 뭔지 알려줘야지. 어, 불, 불 쏜다, 불. 오오오 오오오. 뭐, 뭐가 어떻게 되는 거야? 어, 어 제발. 못 깨, 깼어? 깬 거야, 못 깬 거야. 왜 이렇게 길어? 잠깐 점프해. 여기서 내려 찍으면은 제발. 와, 설마 설마 설마! <laughs> 하나 남기고 올게, 하나. 와, 이 밑에 것들은 뭐지? 어? 자동 공격? 일단 광고 제거 사야 됩니다. 오케이, 구입 완료했고.
요것이 딱 보니까 이거 현질전! 아, 돈을 내야 된다 여기.
어? 이건 뭐야? 일 스테이지 클리어 필요? 이건 또 망미? 상자를 또 줬네? 이건 뭐 기대도 안 합니다. 전설 같은 거 얻으려면 그냥 딱 봐도 그거 해야 되네. 고급 상자 질러야 되네. 이게 제가 지금 생각을 좀 해봤는데, 아니 공격하는 거 그냥,
아, 이거 그 녀석을 갖다가 이렇게. 아, 내가 이럴 줄 알았지. 아, 이게 그 녀석이거든. 아,
이건 무조건 깼다. 기술 쓸 필요도 없어. 못 깨는 게 이상한 거야. 자, 드디어 십 스테이지 도달했고 기술 둘 다 써주면서 이건 무조건 깼죠? 와, 엄청 많아, 엄청 많아. 깼나? 어, 더 있어? 이건 진짜 깼다. 제발. 깼다, 깼다, 깼다. 오? 뭐야? 오, 와! 광고 제거했으니까 이거 되나? 와, 되네. 아, 잠깐만. 이게 지금 일 다시 일을 깬 거야? 광산이 열렸습니다. 창을 닫으면 엔피씨 탭으로 넘어갑니다. 어? 아, 여기서 돈 캐는 거네요. 그죠? 필요 없어. 와, 이거 끝까지 갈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좀 힘들겠군요. 이거 그리고 무조건 현질한다고 다 되는 게 아니야. 왜냐하면은 지금 당장 현질을 해도 나중에 티어가 올라가요. 이게 딱 보니까 티어가 올라가게 되면은 또 그거에 맞는 아이템을 뽑아줘야 돼요. 자, 일단 두 번째 맵 한번 해볼게요. 이것도 뭐 그냥 깨긴 깨겠지. 아니 이 단계부터 뭔가 좀 빡센데? 이거 전설 꼈는데도 뭐 그렇게 좋다라든지 그런 거는 잘 모르겠네요. 아니야, 그래도 일반템이랑은 확실히 다른 거 같기도 하고. 이거 왜 이래, 왜 이렇게 빡세 이거. 기술 써, 기술 써. 와, 이건 진짜 기술 무조건 써야 되네.
그 녀석한테만 이거 의지하면 안 된다 이거.
상자를 까가지고 그냥 운 좋게 전설을 뽑던지 아니면 현질을 하던지. 이거는 딱 봐도 못 깼네요. 좀 난이도가 있네. 와, 못 깼어. 이거 안되겠다. 일단 지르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뭘 지르냐면은 빠른 성장 패키지를 사면 될 것 같아요. 바로 갑니다. 오케이, 구입 완료했고. 이거 또 살 수 있나 보네. 요것을 갖다가 열 개씩 깝니다. 와, 전설 많이 나온다. 이거 방어구 같은 것도 잘 뜨면 좋을 것 같은데. 와, 이거 공격력 높네. 장착하고 요것도 장착. 강화를 해줘야겠지. 그래도 최소 플러스 일 강은 만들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골드도 많이 필요하구나 지금 보니까. 오케이, 전부 다 강화 재료로 넣었고 플러스 이 강 만들었습니다. 방어구는 강화가 없는 것 같아요. 무기만 있네, 무기만. 나머지는 그냥 팔아야겠다. 그리고 지금 보석이 이천 개 있는데 이거는 나중을 위해서 아껴 놓을게요. 요번에 이제 좀 세졌겠지? 오, 확실히 뭔가 아까랑 달라. 플러스 이 강이라서 그런지 아주 마음에 듭니다. 얘는 기술이 뭐지? 한번 써볼까? 여기서 어? 아, 뭐 잘못 쓴 것 같은데? <laughs> 잠깐만, 그러면 이 상태에서 지금 이렇게 쓰면은 아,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네요. <laughs> 자, 드디어 보스탄 요거 스킬은 뭐야? 오! 와, 공격력 두 배 증가야? 이거 설마? 맞는 것 같은데요? 와, 이거 대박이네. 이런 게 좋은 것이지. 와, 이건 깼죠? 자, 마지막! 딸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오케이, 클리어 했습니다. 오토 모드 한번 써볼까? 어차피 광고 제거거든요. 자, 요번에는 오토 모드입니다. 공격을 자동으로 왜 하, 하는 거 아니야? <laughs> 그런 오토가 아닌가? 뭐 뭐 뭐 뭐 왜 왜 왜 어떻게 하는 건데? 자, 일 다시 삼도 가뿐하게 클리어 했습니다. 대장간이 열렸습니다. 이건 또 뭔데? 아, 여기는 이제 일정 시간마다 상자를 요렇게 만드네요. 그럼 맨 마지막 칸은 혹시나 하는데 루비를 만든다라든지 왠지 모르게 그럴 것 같기도 하고. 무기 강화도 요렇게 해줍시다. 오케이, 플러스 삼 강 만들었고 공격력이 삼백 정도 더 올라갔어요. 아, 일 다시 육부터 이 티어 쓸 수 있네. 어, 생각보다 게임이 좀 빡센데 이거? 와, 일 다시 사에 십 레벨까지 왔는데 요것도 생각보다 빡세긴 한데 깨긴 깼어요 일단은. 아니, 이거 직접 손으로 터치하면서 이걸 어떻게 깨냐? 가능한가 이거? 와, 드디어 이것만 깨면 이 티어 쓸 수 있다. 제발 깨자 녀석들아! 죽어라! 아, 이거 잘하면은 못 깰 수도 있겠는데요. 벌써부터 이렇게 막히면은 이거 어떡하냐 녀석들은. 와, 와, 헤이! 두 배 공격! 끝! 너무 빡세. 어떻게든 버틸 것 같긴 한데 잘하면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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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 안 남았어. 진짜 이거만 깨면 돼. 이 티어 쓰고 싶단 말이야 이 녀석아. 네, 깼나? 아, 아직이야. 이것만 <laughs> 이것만 깨면 돼. 어? 아, 설마. 어. 아, 깼다. 와, 진짜 간신히 깼습니다 이거. 주점이 열렸습니다. 주점은 어? 루비 생산이 아니고 공격력 십 퍼센트 증가, 보물상자 획득 십 퍼센트 증가, 뭐 여러가지 아이템인데 다섯 번의 전투만 지속이 된다고 하네요. 하나씩 구매 한번 해봐야겠다. 어? 이거 뭐야? 상자 색깔 좀 바뀐 것 같은데? 와, 이 티어 보물상자 대박. 별 두 개 박혀있네. 오, 뭔가 다른가? 아, 와, 아니 이거 차이 봐라. 이게 지금 이 티어 아이템인데 전설도 아니에요. 근데 이 거목의 나뭇가지 쓰리보다 훨씬 좋아. 이거 전설인데. 와, 차이 봐라. 아, 일단은 그러면은 요거에 강화를 하지 말고 아까 남았던 보석 이 티어 까야죠. 이십 개 구입한 다음에 이 중에 전설 하나 나오겠지. 제발 나와라. 진짜 제발 나와라. 안 나왔고. 나오나요? 오케이. 와, 이거 뭐야. 엄청 많이 나왔잖아. 아주 좋습니다. 요것을 갖다가 그냥 뭘 깨야 되나? 이게 또 스킬이 있거든요. 적을 산산조각낼 예리한 톱나무를 소환한다. 시간을 조작하여 모든 적을 일시정지 상태로 만든다? 별로 안 좋을 것 같은데. 무쇠망치로 갈게요. 이게 더 좋아 보이는 것 같네. 요거를 이제 강화 재료로 싸그리 싹 다 그냥 넣어버립니다. 와, 확률이 은근히 좋네 이게. 오케이, 강화 때려 넣고, 와, 공격력 사천. 마법사의 모자도 끼고요. 암살자의 복장. 와, 이제 좀 엄청나게 세졌겠지? 이 티어입니다. 이 티어. 과연 이 티어의 위력은? 와, 공격하는 거 봐. 모션 봐, 모션. <laughs> 와, 이거 대박. 와, 이거 진짜 나중에 티어 높으면은 그건 또 더 대박이겠구만. 안 그래도 그리고 지금 버프 때문에 공격력이 더 세졌습니다. 십 퍼센트. 이건 무조건 깼다. 무조건. 볼 필요도 없어. 그냥 무조건 깼어. 스킬 한번 써봐야겠다. 자, 과연? 오! 와. 자, 요거는 오. 오. 와! 와! <laughs> 이거 뭐야. 이거 대박이야. 주변에 톱니 돌아가면서 이거 다 없애버리네. 아주 좋습니다. 와. 자, 드디어 일 다시 십 스테이지까지 왔습니다. 생각보다 오래 걸리네요. 일단 바로 한번 해봅시다. 지금 해보니까 요번 스테이지도 깨긴 깰 것 같지만 쉽게 깰 것 같진 않습니다. 어? 보스? 뭐야? 잠깐만요. 보스 뭔데? 오! <laughs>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거 몰랐잖아, 몰랐잖아, 몰랐잖아. 에? 토니바키 나를 도와줬다.
깰 수 있겠지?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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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깨. 잠깐만, 이거 점프 내려 찍어. 으 깼다. 와, 진짜 간신히 깼다 이거. 아니 이걸 권야석 없이 어떻게 깨냐 저거를. 말이 안 되는데? 와, 이래서 바위 전갈의 숲이었구나 이거 이름이. 잠깐만, 그러면 다음은 얼어붙은 묘지 드디어 떴다. 삼 티어입니다. 삼 티어 아이템도 굉장히 궁금한데, 흑도. 와, 티어마다 아이템이 다 다르구나. 우려먹기 안 했네. <laughs> 자, 요번에도 빠른 성장 패키지로 한번 가볼게요. 오케이, 구입 완료해고. 제발 전설 나오자. 자, 과연? 오, 와, 어, 잘 나오네. 어, 또 나왔어, 또 나왔어. 와, 운 좋아, 운 좋아. 요것의 능력은, 와, 그냥 와. 이거 대박입니다. 업그레이드 일도 안 했는데 이 티어에 삼 강까지 한 거보다 세. 공격력이 무슨 오천팔백이야. 전부 다 강화 그냥 싹 다 때려봤고요. 몇 강까지 찍을 수 있으려나? 아, 삼 강은 아슬아슬하게 못 찍었네요. 전설 모자도 끼고 복장도 이렇게 끼고 암살자 세트네요 이거. 드디어 시간정지 아이템이 저에게 들어왔습니다. 와, 와, 와! 어? 잠깐만요. 뭔가 이상한데? 자, 나 스테이지 잘못 고른 거 아니야? <laughs> 이렇게 쉬울 리가 없잖아. 아, 맞네. 잘못 골랐네. 뭔가 이상하다 했어. 이거 뭐 이렇게 쉬울 리가 없는데. 야, 이 녀석들이. 와! 몬스터가 바뀌었어. 해골이야, 해골. 시간정지 아이템 한번 써볼게요. 자, 과연? 와, 정지된 거야, 지금. 오, 괜찮아, 괜찮아. 이거는 위험할 때 쓰면 딱 좋겠네. 그리고 이거 게임을 해보니까 버프를 무조건 해야 돼요. 그 아까 공격력이랑 치명타 올려주는 거 무조건 해야 됩니다. 여기는 그러면 잠깐만 사 티어까지 열리겠네? 그러면은 계산을 대충 해보면은 한 스테이지당 이제 티어가 두 개씩 올라간다는 얘긴데, 여기는 이제 오, 육, 여긴 칠, 팔, 팔 티어가 그러면 마지막 템이라는 그런 얘기가 되겠네요. 그죠? 아, 팔 티어 템도 보고 싶은데 그거를 보는 것은 일단 오늘은 불가능이에요. 생각보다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아무리 거녀석이 있어도 이거 지금 한 스테이지 한 스테이지 깨는데 굉장히 시간이 좀 걸려요. 자, 드디어 이 다시 육까지 왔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이제 사 티어 아이템을 쓸 수가 있는데, 바로다가 아까 구입했었던 상자를 요렇게 이십 개 구입을 해줍니다. 자, 그 다음에 까면은 제발 전설! 전설 떠, 와! 간지 뭐야 이거. <laughs> 귀검이랑 용화기 대검. 자, 그 다음에는 복장! 복장이랑, 아, 복장이 안 뜨네. 이거 안 좋은데. <laughs> 능력치를 보면, 와, 아, 능력치 너무 좋은데? 일단 용화기 대검이 제일 간지나고 데미지도 제일 세요. 요거 끼고, 아, 모자랑 갑바가 전설이 안 나왔네. 그러면 다시 요렇게 상자 구입해가지고 까면은 이렇게 해도 안 나옵니다. <laughs> 근데 뭐 이것도 능력치는 나쁘지는 않네. 강화를 또 이렇게 해줍시다. 이거 일괄 등록 없나? 전부 다 그냥 한 번에 등록하고 싶은데. 공격력 몇 가지 올라갈라나 이거? 와, 이거 사 강까지 올렸다. 자, 과연 데미지 구천구백. 와, 그냥 대박이야 이거. 자, 요걸로 이제 플레이를 해보면은 과연? 와, 이제 그냥 때릴 때마다 데미지가 만 삼천씩 나와요. 이건 진짜 많이 나오는 겁니다, 이 정도면은. 새로운 스킬도 배웠는데 한번 써볼게요. 자, 과연? 오! 오! 어? 뭐가 어떻게 된 거야? 공격을 멈추고 제대로 다시 한번 써봐야겠다. 자, 오케이. 채워졌고, 이 상태에서 오! 와! 이거 뭐야? 와, 이거 진짜 대박이야. 자, 드디어 이 다시 십 스테이지 마지막까지 도달을 하게 되었습니다. 요것만 깨면 이제 오 티어 아이템 구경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요번 판 보스 못 깰 수도 있어. 이거 정말 빡셉니다. 오케이, 떴다. 요거 이제 시작하자마자 핫! 간다! 번개 쭉 하고 내려 찍기 한 놈. 오! 뭐야? 어? 봉인당했어. 안돼! 오, 가짜! 자, 딸랄랄랄랄랄랄라. 뭐야? 내려 찍기! 번개 쭈탄! 내려. 이거 공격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아, 괜찮아요. 어차피 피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바로 나가. 달랄랄랄랄랄라 클리어 했습니다. 앞으로 두 스테이지 남았어요. 저주받은 화산이랑 악마의 섬, 그리고 오 티어 아이템 구경할 수가 있습니다. 드디어. 어떻게 생겼으려나? 자, 과연 성령의 검. 와, 이제부터는 별이 네 개가 아니고 빨간 별로 바뀌었어요. 아, 전설을 한번 구경을 해보고 싶은데 상자 일곱 개만 한번 구입해봐야겠다. 어? 나왔다. 생긴 거는 똑같네. 데미지가 궁금하다. 데미지가 진짜 엄청 좋은 거 아니야? 아, 예상 외로 사 티어의 사 강짜리보다는 약하네요. <laughs> 더 셀 줄 알았더니. 그리고 복장도 떴어요. 전설 복장. 방어력이 천이나 됩니다. 요것을 이제 강화를 이렇게 다 해보면은 데미지 몇 가지 올라가려나? 오케이, 삼 강까지 찍었고 데미지가 많이 넘었습니다. 와우 와우 와우. 아, 그래서 결론은 뭐냐? 아, 오늘은 여기까지다. 네, 다운 블레이드라는 모바일게임 요렇게 한번 해봤는데, 그 로얄 블레이드의 땅 버전인데 난이도는 이게 훨씬 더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거랑 비교가 안됩니다. 다운 블레이드라는 모바일 게임이었습니다. 비비엄.